네, 네, 안녕하세요. 그 일 년 만에 화요 모임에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박태진 목사님께서 그 아틀란타 세미나를 참석하셔서 제가 대신 어, 이곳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교재를 읽으면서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가 언급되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내용이 그 언급되어 있는 그 십 장 그 배경을 여러분께 어, 또 설명하고 또 그 본문이 생각이 나서 오늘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봉독하고 이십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누가복음 십 장의 말씀은 그 한 네 다섯 가지의 내용으로 서로 이렇게 다른 내용으로 기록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을 하나로 보게 되면 그 의미를 조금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엇보다도 이, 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정서적으로 불안 증세를 보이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성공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특히 이 한국 사회라든지 한국 사람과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있는 또 아파트 문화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옆집에서 어 이렇게 성공하는 또 더 잘 살게 되는 그 모습을 어 쉽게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또 나도 그렇게 성공해, 성공해야 된다는, 또 우리의 자녀도 같은 유치원을 다니고 같은 학교를 다니는데 한 아이만 너무 뛰어나게 된다면 그 나, 내 아이도 어떤 성공해야 한다는, 또 특히 그 한 아이 정책이 있은 후부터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어, 뭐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에서도 그 말을 언급하고 있는데 어, 굴링허우라 그러나요? 중국말로 구십 년생?
그 세대가 이 부모의 성공에 대한 집착이 워낙 강한 또 그러한 주입된 세대이기 때문에 어, 부모도 그렇고 그 자녀도 그렇고 성공에 대한 그 집착은 너무나 강합니다. 그래서 그 performance anxiety라는 수행 불안 증세를 나타내기도 하고 어, 그 늘 두려움 가운데서 어떤 결과를 맺을지에 대해서 인내하거나 그것을 쉽게 어, 그 결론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러한 시대. 그래서 현대인에게는 참 여유가 없습니다. 어, 다른 사람의 배려를 한다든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자리를 물려준다든지 어, 네가 대신 일 등 해달라고 할 정도의 그러한 여유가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이러한 시대 가운데에서 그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성경이 내놓고 있는 그러한 어떤 해독제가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그것은 뭐 성경 중심 주제인 복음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복음이 전달하는 기쁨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더 나은 기쁨을 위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풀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십 장의 전체, 십 장의 시작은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를, 제자를 파송하십니다. 뭐 그전에는 열두 명을 파송하셨는데 십 장에서는 이 칠십 명을 파송하시고, 어, 칠십 명을 파송하셨을 때 그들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그러니까 복음 사역을 맡기시는데, 복음 사역이라는 것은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눌린 자에게 뭐 자유를, 눈먼 자를 회복하고 또 귀신을 내쫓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위해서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파송하셨을 때 그들에게 능력도 주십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렇게 칠십 명이 파송되고 온 후에 이제 칠십 인이 오늘 본문에서 그 주님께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그 사역을 했는데 이러한 결과가 있다라는 보고의 내용입니다. 어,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어, 이 말씀을 요약하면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우리가 완수하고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돌아왔다라는 보고입니다. 어, 예외적인 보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중간 내용을 보게 되면 세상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서 꼭 실패, 실패하실 것처럼 너희가 성공하기가 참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십칠 절에 어, 예상치 못한 그러한 이 성공의 뉴스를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완수했을 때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성공이 있다면 기대하며 기도하며 했던 그 일이 정말 기대되는 대로 우리에게 돌아온다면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불신자를 위해 또 불신자 어떤 가족을 위해 기도를 했는데 정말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주님을 믿고 돌아왔습니다. 아주 놀라운 그 성공과 기쁨이 있습니다.
어, 교회의 어떤 환자를 위해 기도를 했는데 그 어, 환우가 완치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완치가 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일 겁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또 목회자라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들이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그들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갑니다. 이러한 이 소식들은 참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을 보게 돼도 예수님께서도 그들의 성공과 그 열매를 인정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도 보았다. 나도 보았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나도 보았다. 권중권세 잡은 자가 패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을 통해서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을 나도 보았다라고 예수님께서 그 성공에 대한, 그 사역 완수에 대한 보고를 인정하시고 동의하십니다. 이러한 성공의 열매는 열심히 일하는 일꾼에게 큰 보람과 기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응답이 즉각적으로 나타나고 그러한 일이 있다면 큰 기쁨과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본문의 이 트위스트 중에 하나는 좀, 좀 커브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기쁨이 본문의 핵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핵심은 그 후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십구 절, 이십 절의 이 두 가지 내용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먼저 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근거는 내가 너희에게 능력을 주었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그러한 능력을 주었기 때문이다. 사도들이 마귀로부터 승리를 얻었을, 얻었던 이유는 주님께서 주신 능력이고 그들은 마귀를 누를 수 있는 능력을 받아 실행한 것뿐입니다. 그래서 성공에 합당한 태도라고 한다면 이러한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돌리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어떤 성공이 있을 때 그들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그 성공의 이유를 자기 자신에서 찾습니다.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난 똑똑하기 때문에, 나는 뭐 이러한 기회를 잘 어, 뭐 택했기 때문에, 다양한, 그래서 본인에서 그 이유를 찾고 그리고 그거를 자랑하곤 합니다. 내가 잘나서 라는 거죠.
이러한 자랑은 시기와 질투 그리고 경쟁의 이유가 되곤 합니다. 대표적으로 부와 출세가 이 시대의 어떤 성공의 상징으로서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 그러한 부와 출세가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자랑하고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시기와 질투 또 경쟁의 이유가 되곤 합니다. 하지만 성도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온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 기대했던, 소망했던 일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 자랑한 것이, 자랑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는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기쁨의 찬양이 합당한 태도이고, 만일에 실패했을 때에는 슬퍼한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안타까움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 원망이나 또 있는 사람에 대한 시기나 질투는 크리스찬으로서의 합당한 그러한 태도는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의 모습을 보게 되면 크리스찬들에게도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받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들도 여전히 성공에 대한 강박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또 나의 어려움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지 못하는, 또 기도 제목을 나누지 못하는 성공에 대한 강박이 있기 때문에 잘했다라는 말을 듣는 것, 당신은 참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말을 듣는 것, 그리고 당신은 참 인생을 잘 살고 있다라는 그러한 말을 듣는 것에 대해서 어, 배고파하기도 하고, 또 그러한 말을 듣는 사람들에 대한 시기가 있기도 하는, 교회도 보게 되면은 교회들도 어떤 성공이라는 그 기준 가운데에서, 교회에서 보통 이 시대에 내놓는 성공의 기준은 숫자에 있는 것이겠죠. 그 숫자를 늘리기 위해 무분별한 프로그램과 교리들을 도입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교회를 더 어렵게 만들고 어떤 교회의 사역의 열매로 인해서 모든 교회들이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쟁 시대를 살아가는, 어, 그것이 이제 교회에서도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이겠죠. 성도들의 삶에서도 우리는 그 성공에, 성공에 대한 강박으로 인해서 다른 성도의 기쁨에 교회가 함께 동참하지 못하고 성도의 어려움에 대해서 교회가 함께 기도하지 못하는 모습 또한 뭐 부분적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이 시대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성공에 대한 강박 때문에 우리는 더 바빠지고 남들보다 더, 더 자녀들을 더 들들 볶기도 하고 또 남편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는, 그것이 결국 성공에 대한 강박, 남들이 저렇게 하는데라는 그러한 비교. 그러면 이러한 성공의 강박에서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을까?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은 이십 절입니다. 십 장 전체의 핵심이 바로 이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첫 번째 말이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 그것은 당시 그 로마 시민권을 배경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 로마 시민권은 시민권을 받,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떤 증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뭐 시민권 받으신 분들은 이게 증서를 하나 발급하긴 하죠. 하지만 로마 정부는 시민권을 발급하지는 않고요. 않고요. 로마 정부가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 시민이 누구인지를 자신들의 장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 로마 시민권의 배경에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늘에 기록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땅에서도 그 영광 가운데 살다가 영원한 영광을 누릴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구원의 기쁨을 잊지 말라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십 장의 마지막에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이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마르다는 예수님을 잘 모시기 위해 분주했습니다. 정말 많은 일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그 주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나 좋아서 마르다를 돕지 못했습니다. 마르다는 이러한 마리아의 행동에 화를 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십 장 마지막 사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몇 가지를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위해서 두 가지 일을 완성해 줄 수도 있고 다섯 가지를 해줄 수도 있고 백 가지 일을 해줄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사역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 하지만 나는 한 가지만으로 충분하다. 한 가지면 충분하다. 그리고 그 한 가지를 지금 마리아가 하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마리아가 하고 있는 그 한 가지가 무엇인가? 십 장의 배경에서 보게 된다면 바로 구원으로 인한 기쁨, 구원의 주님과 시간을 보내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그 구원과 구원의 기쁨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아야 할 것이다. 너는 어떤 상황에도 항상 기뻐할 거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 세상적인 성공을 기쁨의 근거로 삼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에 그것을 이제 어떤 기쁨의 근거로 삼는다면 그 영광이 뭐 영원하겠습니까? 한, 한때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어떤 세계적인 콩쿨 대회에서 일 위를 해서 그 영광을 차지하는, 그것을 위해서 정말 순한 노력과 경쟁을 뚫고 했는데 그게 과연 이십 년, 삼십 년 사람들 앞에 기억이 되어지고 자기가 죽을 때 해도 그 영광을 그대로 갖고 살겠습니까? 세상의 성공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과거를 회상하며 무용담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칠십이 되면서까지 똑같은 레퍼토리를 계속 듣고 있을 때마다 드는 생각은 저분은 저거밖에 자랑할 것이 없을까라는 안타까움이 들게 되는 거죠. 정말 다 바래진 그 영광을 아직까지도 살아가는. 근데 지금 우리의 삶도 여전히 그 성공 가운데, 강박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거 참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사실 이러한 세상의 성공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에 따라 어떤 사람은 똑똑하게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덜 똑똑하게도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더 많은 기회와 달란트를 주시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서, 우리는 그 뜻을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준에 성공도 주시고 실패도 주시긴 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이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확증된 것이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영광입니다. 그 기쁨은 우리에게 사역의 동기를 줍니다. 정작 우리가 해야 할 일에 그런 성공이라는 강박에 빠져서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조금 더 여유를 갖고 남을, 남을 좀 돌볼 줄 알고 좀 더 넉넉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그 동기를 제공해 주는 것. 그것은 바로 구원, 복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 그래서 이 구원의 기쁨은 우리에게 사역의 동기를 줍니다. 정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모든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 그것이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비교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질투하지 않고 그 일에 대해서 정작 우리가 해야 하는 일에 충성을 다하는 그러한 힘을 주는, 그래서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참된 자유를 얻게 하며 그 자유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당하게 하는 그러한 능력을 제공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본 것은 주님께서 능력 주실 때 우리는 사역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주어진 여건에서 게으름을 피우는 것도 좋지 않은 모습이겠죠. 만일에 우리에게 사역의 열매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안타까움은 기도가, 기도로 나타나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기쁨은 구원입니다. 이 기쁨을 주시기 위해 주님께서는 아주 큰 값을 치르셨습니다. 이 기쁨은 영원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시대는 성공이란 강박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충성하는 사람들, 크리스찬으로서 다른 사람에게를 배려하고 여유를 보일 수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더 명확하게 구분되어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기쁨으로 인해서 여러분께서는 항상 기뻐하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자유롭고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참된 지식과 또 자유를 허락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들의 강박에 의해 또 요구를 당할 때도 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우리의 여유를 가지고 기쁨 가운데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며 또 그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고 또 함께 그 자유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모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들의 가정과 또 그들이 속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바라, 나타내며 또 빛과 소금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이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복음을 통해서 또 복음에 이끌리는 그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한 일들을 이제는 어, 어, 우리가 어떤 의무감으로 책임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자유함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그 사랑함으로 인해서 반응하며 자유와 기쁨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의 은혜와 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니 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저